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만들까 말까 만들까 말까.
던지면 올 수 있다.
노는가족TV.
안녕하세요. 노는가족TV의 탐탐이에요.
팡팡이에요.
바바방을 좋아하는 퐁퐁이에요. 안녕하세요. 노는가족TV의 콩콩이에요.
오늘은 뭐라고 놀까요?
뭐라고 놀까요?
뭐라고 놀지? 뭐하고 놀까?
아, 그거 그래, 그거 그러면 재밌겠다.
하늘에서따온. 안녕하세요. 퐁퐁이의 하늘에서따온 스노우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안녕하세요. 콩콩이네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많이 많이 오세요.
저희 가게 아이스크림이 맛있어요. 저희 저희 가게가
가게가 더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아, 저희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와!
어디 있어요, 근데 아이스크림이?
아이스크림이 어디 있어요?
녹았어요.
녹았어요? 아이스크림.
사실은 저희가 만들 거예요.
그럼 오늘은 아이스크림 만들기군요. 안녕하세요. 재미나게 아이스크림을 오늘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기 기타.
했습니다.
네, 이게 스노우라고 하는데요. 케이크 몰드, 이 안에 케이크를 넣어서 이렇게 만드는, 예.
컵케이크 몰드 이렇게 딱 합치면 컵케이크가 짠!
네. 아.
토핑.
그리고 이거는 자르는 거. 이건 자르는 거. 이건 자르는 거. 이건 누르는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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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누르는 거.
여러 가지 컵.
아, 미니어처 때 탐탐이가 제일 못 만들었었나요?
네.
<laughs> 아, 손재주가 없어 근데 탐탐이가.
맞아요.
오늘도 잘 만들 거예요?
그럼요.
그러면 만들기 시작해.
터키 아이스크림.
야, 또 탐탐이는 정말.
클리가 아니야. 오! 약간 솜털 같은 느낌?
하늘에서따온 스노우란 실제 눈보다 가볍고 사계절 내내 녹지 않으며 마치 하늘에서 가져온 듯한 신비한 느낌을 주는 소재를 말한대요.
진짜 신비해요.
무엇이든 자유롭게 만들고 던지며 놀 수 있다? <laughs> 아, 여기 써있잖아요. 던지며 놀 수 있다고. 아, 근데 향도 좋아요 이거. 아, 그러면 아이스크림, 근데 생각보다 아이스크림 쉬운 것 같은데.
주세요 달콤한.
자, 탐탐이 완성했습니다.
같은 생각했어.
자,
그냥 아이스크림 이렇게 쑤셔 넣으면 되지.
먹음직스럽지 않아요? 왜 이렇게 심각해요, 만드는데.
이거 봐봐요.
네?
으라차!
으라차! 됐다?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체리맛, 체리 든 거.
체리 네.
좀 비슷해요.
그거.
입안에서
팍팍 터진 이딘데.
싫던데.
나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콩콩이는?
과일된 아이스크림이 좋아.
흰색 아이스크림.
아, 우야. 요, 아, 그렇구나. 우리 다 그런 걸 좋아하는구나.
와!
네, 우리 콩콩이와 탐탐이는 이거 만지는 걸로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만지면 안 돼요. 그건 내가 만든 거야. 저 지금 진짜 장인의 손길.
오, 오, 굉장히 창의적이야, 탐탐이. 아, 여기도 창의적이네요. 컵케이크를 만들어서 컵 안에다 또 넣어버렸어요. 이게 알겠나 이러면?
아, 여러분 지금 큰일 났어.
너무 혼자 많이 쓰시는 거 아니에요?
와!
아, 좀
와!
쓸게요.
와,
바나나.
자, 또 탐탐이는 제일 먼저 또 완성을 했습니다. 네, 탐탐이는 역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우리 퐁퐁이 뭔가 미궁으로 빠질 것 같았는데, 아, 미궁이네요. <laughs>
꽃을 만들어서 여기다 올릴 거예요. 바로 이 망에.
아니 근데 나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방금 이쁜 꽃을 얹을 거야 하면서 자기 얼굴을 얹은 건 아니죠? 딴 데로도 재밌는데요. 그냥 이렇게 절단하고 자르고, 이거 굉장히, 예, 유익해요.
그쵸. 집중할 수 있네요, 이제.
오, 괜찮은데 나름?
오, 그거 같아요.
오, 똥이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 요난 메리.
나. 와.
우와!
짠!
자, 완성되신 분들은 앞으로 하나씩 갖다 놓으시죠. 자, 이렇게 해서 하늘에서따온 스노우 아이스크림을 지금 완성을 했습니다.
우와!
이야! 팡팡이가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하나.
이렇게 만들었어요. 역시 팡팡이 손재주가 좋아요. 자, 다음은 자, 콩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콩콩이의 작품.
이거 토끼예요.
토끼, 토끼.
여기 귀 있고 여기 얼굴, 여기 머리카락도 있어요.
예.
아이스크림이고 이거는 골고루 아이스크림이고 이거는 골고루 케이크.
자, 다음 우리 퐁퐁이.
제
펑펑이.
퐁퐁이.
거는 우선 이거 먹는 사람 모양, 그냥 모양.
이건 뭐예요? 이거 눈사람이에요? 뭐예요? 아, 네.
이 꽃 너무 이쁘잖아요.
꼭 이렇게 하나
휴지 말하는 거 아닌가요? 휴지 말하는 거. <laughs>
꽃이라고 해둡시다. 자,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이제 최고의 작품이죠. 탐탐이 작품 보겠습니다. 탐탐이 작품. 그거 왜 빼요?
어머.
그 밑에는 보여주면 안 되는데. 아, 나 진짜.
우와, 절구통인데 절구통.
밑에 보여주면 안 돼, 보여주면 안 돼. 야, 눈사람까지 이렇게.
정말 잘 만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늘에서따온 스노우 아이스크림
아, 너무 웃겨.
캐리.
완성!
완성했습니다. 이야, 오늘도 예, 재밌었나요?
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여러분도 죄를 관찰하고 상상하여 재미난 줄 만들어 보세요.
그래요, 그래요.
그리고 친구, 가족과 함께 많이 많이 해보세요.
많이 많이 노는 가족 TV.
노는 가족 TV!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는 가족 TV.